광각으로 찍으니까 캐스퍼 많이 안 작아 보이네. <laughs> 3시간 잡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배고파요. 라운지에도 사람이 많아서 자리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자리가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시언스쿨 유튜브에 꼽사리로 촬영을 할까 합니다. 이국주 TV를 촬영하러 가는 건 아니어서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조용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시언스쿨에 담기지 않았던 부분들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제 것도 보시고 시언스쿨도 꼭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셨습니다. 그러나 비행기가 갑자기 흔들릴 수 있으니 자리에서는 항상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The captain has turned off the stationary light. また、機内での喫煙は法律で禁じられております。皆様のご協力をお願い申し上げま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행 어린이.
안녕하세요, 언니.
와이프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아, 어.
두 번. 오빠.
어린이, 어린이.
숙소에서 걸어서 4분 거리라 저희는 숙소 짐 좀 내리고
여러분, 지금 제가 이제 숙소에 들어왔는데 진짜 비싼 숙소라고 들었어요. 아니, 오빠가 해주셨는데 열고 들어왔더니 문이 두 개가 있습니다. 느낌이 너무 대단할 것 같아가지고 카메라를 켜고 찐 리액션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와, 분위기 뭐야? 와, 우와, 뭐야? 잠깐만. 이거 다 킨 건가? 좀 어둡긴 하네. 히터 엄청 셌다. 와, 테이블, 어머, 너무 좋은데? 아, 이 방이 아까 그 방문 열리는 여긴가 보다. 우와, 너무 넓은 거 아니야? 침대가 두 개나 있어. 이거 뭐지? 응? 이거 키는 거고. 진짜 엄청 따뜻하다. 어머, 약간 전통과 현대를 좀 섞은 듯한, 아, 온천 갈 때 입는 그런 옷들인가 봐요. 가습기도 있고. 와, 이거는 옷장인 것 같은데요? 와우. 안에 옷도 있고. 자를 거야, 자를 거야, 100번. 와, 이거 뭐지? 와, 찻잔 같은 것도 있어. 와, 짱이다. 귀여워. 다과도 있어. 귀여워. 이런 다과 같은 것도 있고요. 이런 초향 같은 거 피우는 것도 있고. 여기 너무 궁금하다. 여기 뭔지 열고 싶다. 그냥 밖인가? 밖에 눈이 보여요. 여러분들 안 보이시나? 여기 밖에 눈 보여요? 여기 담배를 그냥 피는 건가 봐. 그죠? 와, 이건 뭐야? 아, 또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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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그냥 신발 벗어야 되겠다. 우와, 그러네. 와, 바닥에서 잘 수 있게 이불도 있어요. 와, 와, 진짜 넓어. 여기도 한 3명 자겠는데? 응? 와, 이거 세면대. 와, 화장대 같이 이렇게 앉을 수 있고, 여기는 와, 뭐야, 여기 약간, 와, 와, 약간 목욕탕 같이 진짜. 와, 와, 여기 뭐지? 여기는 변기가 있겠죠? 아, 귀여워. 손 씻는 데인가 봐. 변기가 있고. 와, 어머, 진짜 좋다. 혼자 왔으면은 절대 이런 데 못 묵지. 여기 지금 내가 봤을 때 한 4사람, 5사람? 아, 6사람까지도 가능한 것 같아. 너무 맛있다, 근데 진짜. 여기는 12시까지 무료로 술을 계속 마실 수 있답니다. 그 정도로 숙소가 비싸다는 거지. 하나 더 만들어주고 계세요. 아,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거. 약간 바닐라, 진짜 바닐라 맛이 너무 많이 나. 오, 너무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다. 여러분, 아침 view입니다. 와. 와요. <laughs> 와요. 와. 짱이다. 오빠, 진짜. 네.
아.
ご飯ですね。
아.
はい。
어머, 오모리, 곱빼기.
どうぞ。はい。味噌汁。
<laughs> 와.
우와, 밥도 맛있겠다.
ソイスープっていうのか、これ。
아,
ソイスープね。はい。これはお米。
아, 오고메 라이스.
はい、はい、はい、はい、ね。はい、これは美味しいんですよ。
아.
와타시와 고항 오모리.
大盛り、オッケー。はい。
<laughs>
大盛り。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オッケーオッケーはい。オッケー。
내 밥은 내가 지킨다. 아닙니까?
이렇게 먹는 걸 다 찍는 거고. 와, 눈이 굵다. 봐봐.
내가 더 없다 아닙니까?
이거는 눈이 온다 촉도 안 끼나 봐. 이 정도 기록을 쌓는데 사람들 지금 잘 먹네. 저도 생오징어 맞다.
아, 짱오징어인데 탱글한 그 우리 집 청동포차가 더.
그쵸?
아, 딱 그거 좀 더 강남쪽으로 빠져야 되네.
택시 타고 그래도 우리 주스
와, 나 직관하는 거네, 언니.
네. 여기다 물 말아가지고 누룽지도 먹고 싶지만. 와, 너무 좋다. 아.
잘 먹겠습니다.
불쌍해, 얘들아. 응, 불쌍해. 피디 이거 봐, 눈이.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laughs> 와.
아, 이게 식전주.
과일주네. 당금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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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행복하세요.
아.
행복하세요.
행복합니다.
아,
음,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잘 시켰다. 이거 뭐야?
와.
이게 홋카이도 건가 봐.
응?
참치 소스에
오타루 나이아가라.
나이아가라.
고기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는 해산물을 소금과 쌀로 발효시켜서 만든 홋카이도 전통 요리 방식이래.
이렇게 한 입에 먹는 건가 보다.
네.
너무 맛있어.
맛있죠?
와인 미쳤다. 내가 마신 와인 중에 제일 맛있어.
고기 왜 이렇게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근데 이것도 너무 맛있어.
아, 이게 삿포로 홋카이도 와인?
아, 홋카이도
아, 오타루 와인?
따로. 그럼 더 저기네.
와인.
싹 보였어, 싹.
음.
난 아니야. 나는 구운 걸 좋아해.
왜냐면은 새우 청소해야 돼. 싶었는데 못 일어날 것 같아서 빨리
응.
기절할 거야.
그건 스타트의 의미예요?
본때를 보여줄게. <laughs> 줄 이렇게 내오잖아 막.
그죠? 비밀은 여기 있다. 뭐야?
오늘 성공적. 이거는 먹어보고 싶다.
여기가?
이거 쉽지 않은데. 근데 우리가 되게 웃긴 게 원래 삿포로 오면 무조건 카레 스프.
와, 참치 너무 맛있다.
참치가 장난 아니죠, 언니?
내일은 우리 삿포로에 꼬치 먹을 거야.
와우.
아니.
이건 뭐지?
계란찜. 근데 오빠가 잘하는 것 같아. 그냥 딱 뭐라 그러지? 이게 덮어주지 않는 것 같아.
계란
와.
우와. 이거?
생선찌개야?
얘야 오빠 생선이야.
와.
가리비와 대게를 넣었어.
정답입니다.
이게 뭘까?
이거 뭐야 이거? 와.
그죠? 처음 먹어보는 맛이죠?
은근 배부르고.
크림에다가 된장 약간 좀 푼 것 같은데. 진짜 짱이다.
Organic white rice.
밥 맛있다.
아, 이거는 조개 그거네.
당근 너무 맛있다.
아,
근데 나 맑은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 오, 맛있어.
이거 아이스크림.
아, 그 호두 아이스크림.
아, 호두 아이스크림 좋지.
호두마루?
호두마루?
호두마루.
다르다, 호두마루.
아, 진짜 난 이거.
이렇게.
와, 너무 맛있어. 행복해.
맛있다. 야, 근데 진짜 눈 진짜.
근데 언니 생각보다 안 춥다.
너 파카 입었잖아. 지금 여기가 숙소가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저 앞에 눈 때문에 반사판이 좀 있어서 네, 그나마 좀 밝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꾸 눈이 부어가지고 여기 라인이 자꾸 묻긴 한데 가야 되나봐요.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잖아.
하늘이랑 바다랑 되게 가까이 있어.
네. 바로 눈이 앞에.
눈이 올까요? 계속 와요.
철도 옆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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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리.
파도 이거 언니 바로 옆에.
아, 진짜 스프 카레가 여기 공항께 맛있을 일이야? 너무 맛있는데?
280 to Shanghai. Please come to the reception.
카레.
스프카레 가지 엄청 맛있어.
그래요?
진짜 맛있다. 근데.
응.
와, 어제 거보다 맛있다고?
쿨타임 좀 가질게.
와, 라멘집 거보다 맛있다고? 지금 몇 시인데요?
1시 20분.
아, 사러 가야지.
장실이 좀 가요. 맞죠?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이게 된장이 세지가 않아요. 그리고 약간 달아요.
우리 입맛에 딱 맞는 것 같은데?
네.
그리고 면발이 성의가 없는 게 딱 좋아.
난 너무 성의 있었어요. 네.
아니야, 나 이건 안 먹었어.
고기도 별로.
아, 뭐야?
찐타임?
아, 옆 사람이 일행이니까 좋네.